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먼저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자리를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우리들의 역할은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들보를 확인하는 거예요. 들보. 예수님께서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데 있어서 근거가 되는 것을 티라고 얘기해요. 남의 티. 그러니까 그게 보이니까 정죄하고 비판하는 거거든요. 그냥 조금이라도 보이면 아 하면서 막 손가락질하는 거죠. 그게 보여서 그래요. 보여서. 안 보이면 말을 못 하는데 보이니까. 근데 비판과 정죄의 자리에 서 있지 않으려면 너의 들보를 볼 수 있어야 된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본문에서는 내 눈의 들보라고 하지만 우리 마음의 들보죠. 들보라는 건 뭐예요? 규모가 그만큼 크고 강한 거예요. 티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존재감이 있는 거죠. 그게 내 마음속에 있대요. 근데 우리가 얼마나 관심이 밖에만 있으면 그 티는 보이는데 자기 마음에 그 큰 들보가 안 보이겠습니까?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요, 남의 티보다 더 큰 들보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남의 티 뺄 생각 안 하고요, 내 마음의 들보를 빼려고 하는데 더 의식을 집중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티에 관심이 없어요. 네. 결국 은혜의 줄에 서는 것은요, 환상도 아니고 기술도 아니에요. 내 마음의 들보를 잘 들여다보면서 아, 내가 죄 가운데 있구나. 내가 이 생각과 말의 중심에는 내 에고가 있구나. 내 주인된 내가 있구나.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주님께 긍휼을 구하면 여러분, 우리의 자리가 회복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점점 점점 은혜의 자리에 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를 계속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발견된 욕심과 이기심을 인정하는 거죠. 이걸 다른 표현으로 회개라고 합니다. 아, 제가 죄인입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회개하고 나서 변화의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안 돼 라고 포기만 하고 가만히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발견했는데 주님 이거 있는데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그래요. 다시 말하자면 내 에고와 욕심은 그대로 있으면서 성령으로 덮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어. 바꾸질 않고 이거를 빼내지 않고 내가 주인 자리에 계속 있으면서 성령이 나를 붙잡아가지고 뭔가 신비로운 힘으로 어떤 그런 사랑과 용서가 흘러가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도 잘 안 됩니다. 자기가 사라져야 돼요. 자기 반성과 자기 인정을 통해서 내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려야 돼요. 그리고 주님 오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주님 오십시오. 제가 주인 아닙니다. 당신이 주인입니다. 당신 말씀 들려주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귀를 기울이면요, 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오고 누군가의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아, 그렇구나. 주님이 이걸 원하시는구나. 그러면서 거기에 하나하나 순종하다 보면 이런 우리의 자리는 계속해서 은혜의 자리, 즉 사랑을 흘려보내고 용서하는 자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더 나은 자리, 거듭난 나로서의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 본문 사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자리를 지속하고 그 은혜의 자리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되는 것이 바로 말입니다. 내 말이에요. 내 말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그래서 내 말이 어떻게 바뀌어지는 데까지 나아가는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그것에 어떤 방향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이, 주님은 마음이 선한 사람이 결과적으로 선을 낸다 그래요. 선을 낸다는 게 모르겠어요. 말과 행동이 선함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오냐? 마음에서 나온대요. 악한 사람이 말하고 악한 사람이 나는 행동도 그 악한 마음에서 나온대요. 여러분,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마음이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몰라요. 뭘 보고 아냐? 나오는 말을 보면 알아요. 나오는 행동을 보면 알아요. 왜? 다 마음에 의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내가 말이 나올 때 내 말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선하심에서 연결된 말이 아니라면 이 말이 바뀌어져야 돼요. 사실 행동에는 말이 포함되어 있고요. 거듭난 성도의 말과 행동은 일치됩니다. 그래서 말은 행동으로 나오는데 결국 마음에서부터 나오게 돼 있어요. 물론 우리가 가식적으로 말할 수는 있어요. 남들 듣기 좋으라고. 그걸 립서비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성도들은 그런 쪽으로 말하면 굉장히 선이 흐르진 않고 뭔가 공중에 날아갑니다. 좋은 얘기들이. 저도 어, 굉장히 많은 기간을 심방을 다니면서 성도들에게 또 위로와 권면의 말씀을 하지만 그게 있어요. 저분이 무슨 말을 듣기를 원하는지가 그냥 딱 와요.
음.
그러면 그 말을 해주고 싶은 게 에고예요. 왜? 그래야 나를 거부하지 않으니까. 예쁘다라는 얘기를 듣고 싶은 사람한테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여러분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근데 예쁘다고 얘기를 하면 얘는 나를 좋게 보거든요. 그리고 어떤 분위기가 좋아져요. 네, 나에 대해서 마음을 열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져요. 근데 여러분, 그런 말들은요, 마음에서 나오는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 흩어집니다.
네, 여보세요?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는 말은 진심이에요.
사 층인데 사 층 문 앞에 두고 가시면 돼요.
진심으로 나오는 말만이 우리를
아, 일 층이요? 아, 제가 내려갈게요. 좀 기다려주세요.
힘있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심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악한 마음인 사람은 악하게 말하는 게 진심이고 선한 마음인 사람은 선하게 말하는 게 진심이에요. 그죠? 근데 둘 다 힘이 있어요. 악한 마음에서 악한 말하는 사람은 그 굉장한 강력한 부정적인 힘이 있고요. 선한 마음에서 선함을 얘기하는 사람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그 사람의 힘을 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말은요, 항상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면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진실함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남들이 듣기 좋은 말을 자꾸 하다 보면요, 내 마음과 말이 점점점 멀어져요. 그러면 나중에 정말 하나님의 선하심의 말을 잃어버려요. 뭐라고 하는지 주님이 말씀하는지 못 듣게 돼요. 그 성도는 뭐라 그러냐면 거짓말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직할 수밖에 없어요.
정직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정직한데 선한 마음이다 그러면 여러분 그 성도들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이 항상 선한 건 아니잖아요. 악할 수도 있고 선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악할 수도 있고 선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정직하다 보면 알아차릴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말이 나오는 게 보니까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의 말이 나온다. 아, 내 마음이 지금 염려가 많고 두려움이 많고 화가 나 있구나라는 걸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럼 회개할 수 있어요. 근데 거짓말로 아, 나는 괜찮아. 어, 너는 정말 예뻐. 거짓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 속이 어떤지를 몰라요. 네. 그러면 선한 말로 바꾸려고 해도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기 때문에 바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먼저 이 말에 있어서 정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직업상 그러기 힘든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서 항상 내 말을 지켜보는 거예요. 항상 마음에 있는 걸 그대로 정직하게 말하는 삶을 살면서 그러다 보면은 이 말이 선이 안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런 내 모습을 놔두지 말고 하나님 제 마음이 이렇네요 라고 하면서 그 말을 바꿔갈 수 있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토요일 만나 기도에 오면 말씀 묵상이라고 하는 기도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한 오십 분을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면 잘 몰라요. 기도 딱 끝나면 잘 모릅니다. 그런데 나눔을 하다 보면은 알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도 이렇게 기도한 내용을 이렇게 말하다 보면 근데 그 말하는 내용을 거짓말로 할 수가 없거든요. 분위기가 그래요. 분위기가 자기를 포장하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다 있는 그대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만큼 신뢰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진단이 돼요. 아, 제가 말을 이렇게 얘기하는 걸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아, 제가 이런 마음이 있네요 라는 게 확인이 되어져요. 인조, 인도자도 그것을 들을 때 가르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본인이 말한 걸 이렇게 정리하도록 도와줄 뿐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다 알아요. 자기들이. 아, 내가 이런 마음이 있구나.
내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실제 그런 마음이었구나 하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을 잘하라는 게 아니라 선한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맞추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어떤 말도 힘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 해도 그 말하는 것이 정직하지 않으면 또 은혜의 자리를 쉽게 잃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세상을 바꿔가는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강력한 힘이 여러분 말이에요. 진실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에 연결된 진실한 말은 예수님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일으키고 또 먹을 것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는 다 말로 하세요. 몸으로 움직이지만 사역의 결정적인 순간에는 선포가 있으셨어요. 바로 제자들이 그 역할을 주님은 감당하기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연결된 그 마음에서 말 한마디만 잘해도 사람이 살아납니다. 귀신이 쫓겨나갑니다. 여러분이 막 화가 나는 승질의 말이 아니고 뭔가를 지적하는 말이 아니고 옳고 그름을 따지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과 연결될 생명의 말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은혜의 자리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말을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그런 선하심을 말하는 사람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서 주초를 반석에 지은 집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문 사십팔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여러분, 우리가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그 선하심이 연결돼서 말까지 나오는 사람들은 그냥 그 행위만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나 삶이 어떤 파도가 쳐도 흔들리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바위에 깊이 기초를 세운 든든한 집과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진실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공격이 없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 진실함 때문에 더 공격과 방어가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데요.
어떤 상처를 받지 않을 만큼 강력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그 말로 하나님 나라 선포할 때마다 얼마나 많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공격했습니까? 예수님 마음에 상처받지 않으셨어요. 나중에는 예수님을 모욕하고 죽이라고 했을 때도 예수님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에 연결되는 사람은요, 마음이 이렇게 든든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의 자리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파도가 없는 삶이 아니라 파도가 오도 시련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강력한 성도가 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음.
말씀을 마칠게요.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게 뭐겠습니까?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더 아름다워지길 주님 원하십니다. 그럼 우리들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를 말씀하세요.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건 환경이 아니고 사람이 아름다울 때 세상은 아름다워집니다. 그 아름다운 사람이 그냥 타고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은 그리스도에 의해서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부르심의 자리에 우리들이 서 있어요. 그 선하심을 흘려보낼 수 있는 교회가 됩시다. 그 선하심을 내 삶 속에서 막 나타낼 수 있는, 그것이 구체적으로 말로 나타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들이 우리 삶 속에서 흘러가기를 소망합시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 자리에 서서 우리가 함께 그 길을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또 이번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